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게 뭐야?
블레이드 볼이라는 게임이야.
그거는 그때 그 뭐 치기 하는 게임 아니야?
그런 거 같아. 안녕.
볼을 치는 거 아니야, 그건?
우리는 1레벨부터 시작할 거야.
근데 이건 팽이네.
팽이, 팽이, 팽이. 난 팽이가 좋아요.
블레이드볼 그 팽이 게임도 있는 거야?
어어. 역시 블레이드 볼.
그럼 어떻게 쓰는 거지?
근데 블레이드 볼 예전에 유행 지났던 걸로 아는데.
그런데 이 팽인데?
응.
블레이드볼은 공구를 치는 거,
야, 이거 뭐냐? 아, 야, 내가 지금 없애고 있거든?
그래?
뭐 만들 수가 있나 봐. 너 창 열어봐. 도구.
도.
안 되나? 뭐야? 너 왜 본판 안에서 하는 거야? 이 녀석 뭐야?
이 공격이 있다. 그치?
그렇네. 너 졌는데?
에?
1트 만에 죽잖아.
아니야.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어? 아, 죽진 않았네. 죽진 않고. 야, 나랑 떠. 뜨자고. 3레벨이 되면 바꿀 수가 있대. 우리 지금 2레벨이야?
몰라.
2레벨. 야, 빨리 해. 뭐야, 싸우고 있어, 아직? 참 어이가 없네. 너 2레벨이야? 좋겠다. 저 퀘스트 뭐냐, 퀘스트?
몰라.
빵야! 나가기 쏘세요라는데. 해봐, 해봐, 해봐. 덤벼봐. 덤벼봐.
그래.
뭐야, 뭐야, 엄청나, 엄청나.
이런 다음에 드리프트.
뭐야, 저 사람 뭐야, 빨간색이야? 우린 파란색인데?
그리고 공격.
야, 이거 바꾸는 거 뭐냐? 나 바꾸지 않고 계속. 아니, 근데 3레벨 되면 우리 둘이만 할 수 있는 게 있대, 또. 너 죽었냐?
아니, 그만두고 다시.
나가기.
얼마나 잘하는지 보자.
그래. 못할 것 같은데, 엄청.
나 이거 깬다.
이거 깨는 게 아니라 그냥 예를 들어 블레이드볼 같은 건가 봐.
그렇네.
블레이드볼 예전에 엄청 인기였잖아.
그래. 그런데, 이제 끝났는데, 요거 말이지.
근데 블레이드 둠채기도 좀 이제 아무도 안 들어줘.
그거. 그런데 이제 끝날 때가 되지 않았어?
그러면.
그럼 안녕!